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16일 NBA 해외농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LA 레이커스 대 새크라멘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레이커스는 back-to-back이며 4일간 3경기 일정을 소화해야 한다. 시즌 초반 종아리 부상 중인 르브론의 back-to-back 출전이 부담이기에 반더빌트의 복귀가 가까워졌음에도 로테이션에 대한 부담이 크다. 데이비스와 리브스가 경기력을 끌어올린 건 사실이지만 러셀과 하치무라 등이 더 힘을 내야 한다. 다행인 건 홈연전이기에 기존 부상자 외에는 정상적으로 선수들이 나설 수 있다는 점이다. 세크는 팍스의 복귀전에서 난적인 클브를 잡고 최근의 상승세를 이어갔다. 올스타이자 팀의 에이스인 팍스가 부상으로 인해 시즌 초반 대부분을 결장했음에도 5할 승률을 유지했고 이제 달려나갈 준비를 마쳤다. 복귀전에서 36분을 소화하며 28득점을 몰아친 팍스 외에도 사보니스가 매치업을 폭격했고 팍스의 패스를 받은 머레이가 높은 야투 성공률을 보였다. 세크의 승리를 본다. 레이커스가 back-to-back이긴 하지만 홈연전 일정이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다. 그러나 수비력이 떨어지는 러셀이 팍스를 제어하기 어렵기에 백코트 열세가 있다. 사보니스 상대로 데이비스가 밀리진 않겠지만 백코트 생산력에서 밀릴 레이커스가 고전할 것이다. 이번 경기 새크라멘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포틀랜드 대 클리블랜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포틀은 유타에 이어 클브를 상대한다. 가장 유력한 신인왕 후보로 평가됐던 스콧 핸더슨의 부상 이탈에 이어 무릎 부상으로 수술을 선택하고 시즌 아웃된 윌리엄스 3세 등 결장자가 많기에 젊은 팀이라 해도 편한 back-to-back이 아니다. 올스타 레벨의 활약을 하는 제라미 그랜트가 분전 중이긴 하지만 다른 팀이었다면 로스터 끝자락에 있어야 할 선수들이 15분 이상의 출전 시간을 소화하고 있다. 클블은 골스를 잡았지만 세크 원정에서는 패했다. 최근 서부 원정을 진행 중인데 험난한 여정을 보내고 있다. 주축 선수들의 복귀 속에 이제야 감독이 원하는 로테이션을 가동 중이긴 하지만 아직은 지난 시즌에 좋았던 경기력은 아니다. 그래도 스트러스와 니앙, 르버트 등 외곽 슈터들의 손끝은 뜨겁다. 포틀은 이번 시즌 골밑 수비를 잘해주는 에이튼이 있긴 하지만 알렌과 모블리의 two big을 가동할 클블 상대로 골밑 우위를 가져가긴 어렵다. 또 샤프의 컨디션이 떨어져 있는 것도 불안 요소다. 골밑 싸움을 해줄 빅 맨들이 있고 미첼을 비롯해 르버트와 스트러스가 득점에 나설 클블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